메두사 매너 갖춘 고수만? 야, 십삼 년 전 맵입니다. 십삼 년 전 맵. 자, Hi. 지킬 앤 하이드 아시나요? 그게 뭐죠? 새끼가 미쳤나.
역캠 연봉 삼십억.
그게 뭔데요? 그래 그래 알려주세요. 아하, 오키 오키. 자. <laughs> 진짜 뭐야 저게. 아! 음, 근데 이미 됐어 다. 자, 어디 갈라고. 와, 나 당할 뻔했네 이거. 형이 임마 스타 짬밥이 몇 년인데, 어? 또 뒤에 보나마나 본진 뒤에서 팩토리에서 vulture 뽑겠지. 어. 내가 너 같은 애들 한 트럭을 상대해봤다. 어? 버르장 머리가 매우 없구나. 내가 특별히 오늘 정신교육 들어간다. 주둥이를 쉴 새 없이 털어버리네. 오, 어디까지 하나 한번 보자. 어, 어, 뭐야? 어, 요놈 봐라. 컨셉 훌륭하다. 넌 지금부터 지옥을 맛보게 될 거다. 야, 합격 드릴게요. 자, 자, 합격 드린다고 했어요.
자, 일꾼 몇 마리 잡혔는지 기억해라. 잘해. 어? 바이. 자, 여기서 한 번 더. 원, and two, and three, and four, and five, and six. 잘 놀다 갑니다. 뮤탈이 여태까지 한 마리도 안 죽었어요. 일꾼 한 부대 넘게 잡았는데. 자, 뮤탈리스크 짤짤이의 정신을 못 차리는 친구. 와서 알아서 박아라. 난 네 본진 털고 있을게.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자, 둘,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너무 좋아요. 자. <laughs> 왜 난 이해가 안 간다니까? 뭐 한 판 이기고 까불던가, 어? 자. 그래, 잘 오고 있어. 마나 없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해주세요, 형님. 해봐. 주세요, 형님. 해주세요, 형님. 싫어, 안 해줘, 그러면. 싫어. 지져. 너무 늦었어. <laughs> 만들어라. 저그는 너무 쉽다. 프로토스 해줄게. 라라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
정말 독특하네요. 독특해요. 예? 따라라라라. 자, 과연 막을 수 있을까? 뜬뜬뜬뜬뜬뜬뜬뜬뜬뜬뜬뜬뜬뜬뜬 인정.
미네랄이 부족.
우후! 합격 드릴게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질러 나올 것 같은데, 이거. 이거는 좀 나올 것 같은데, 간당간당 한다. 자, 나올까, 안 나올까? 두구두구두구두구. 나왔어요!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오, 빼자. 나는 천천히 테크 트리 타야 되겠다. 그래도 막는 법 아는 거 보니까 스타는 어느 정도 하고 매너는 더럽게 없고 세 번째 넥서스까지 건설 이러면서 바로. 와, 잠깐만. 야, 터렛 뭐야. 그럼 정면 때린다. 우후! 자, 이거나 막아라! 우후! 우후! 야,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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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어, 정면 어떻게 막을 건데? 어, 측면만 들어갈 줄 알았지. 지켜야지. 지켜야지, 임마! 어! 아, 왜 리버가 안 썼지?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어? 호이자.
업그레이드 완료.
아, 왜 안 쏴, 리버가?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야, 어, 잠깐만. 게임 점점 이상해지는데?
아군
아!
중입니다.
말도 안 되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셔틀 요. 어, 잠깐만. 야, 이게 말이 돼, 이게? 잠깐만.
교전 중입니다.
괜찮아요. 팩토리 두 개밖에 없기 때문에. 아, 왜 또 잡혀, 이게. 아, 정신 안 차릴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가자. 오! 와, 진짜 말도 안 되는 리버 버그 때문에 질 뻔했네. 성이야, 어? 와. 야, 좀 친해, 어? 집중했니?
여유가 보이는 거 보니까 아직 살만하구만, 어? 나랑 반땅 싸움까지 가려고 그러고. 벽 타고 가! 요건 몰랐지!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태워. 자, 요건 몰랐지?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자, 너무 까탈스러운데? 한 방 더! 한 방 더! 한 방 더!
에너지가 부족.
무리하기 전에 한번 뚫어야 되는데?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어디로 갈까? 한 방 더. 말 수가 없다, 임마. 어? 열 받았어요. 열 받았어요. 근데 어쩌라고? 열 받았는데 어쩌라고? 어, 왜 이렇게 세? 어, 사람 상당히 귀찮게 할 줄 아는 친구네. 응, 캐리어 하위. 캐리어 보면 순간 좌절할 수밖에 없어요, 이거는. 야, 근데 이번 판은 진짜 잘한다, 야, 너. 벽이란 게 느껴지니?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헛, 헛, 헛. 아니, 오늘 진짜 사기란 말을 몇 번 듣는 거야? 어? 어, 아. 오, 쉣. 오, 쉣. 어, 마인 언제 깔아놨대? 오, 보고 있었어, 화면.
업그레이드 완료.
어! 오, 캐리어 너무 많아요. 캐리어 일곱 대야, 일곱 대. 자, 근데 일부러 정면 안 싸워주기. 어떡할래? 여기만 때리면 이제 가능성이 없거든요, 이길 가능성이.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어필해봐.
<laughs> 가자. 자. 야, 마지막 저거 한번 해줄게, 또. 자, 진짜 벽이 뭔지 보여줄게. 이번엔 뭘로 이겨줄까? 선택해. 일 뮤탈, 이 럴커. 뮤탈, 럴커 선택권은 줬거든요? 음. 뮤탈건 잘하더라. 인정할 거 인정한다? 네가 뭔데 나를 인정해? 기분 나쁘네? 와, 이 새끼 뭐 말 한마디 할라 그러면은 매너요. 그냥 말싸움 질라 그러면은 바로 그냥 매너요라 그러버리네. 아, 땡더블을 해? 잠깐만, 땡더블에 가스까지 달았다? 야, 막판 찐득하게 한번 붙어보자 이거야? 근데 또 개념 없게 내가 lurker 간다 그러니까 바로 그냥 메카닉 가는 거 봐봐요. 탱크랑 뭐 마인으로 뭐 수비를 하겠다라는 거죠. 정말 괘씸하지 않습니까? 매너요. 오! 합격? 뭐가? 야, 카드스 아주 야무지게 박았. 그래서 뭐 봐달라는 거야? 뭐 어떻게 해달라는 거야? 어? 자, 본진 쑥 들어간다. 와, 이것도 거짓말 치네? 하나, 골리앗이 이렇게 많을 수가 없거든? 지금 완성됐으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 거기 좋아. 가자, 거기. 가자! 자, 도망가. 와씨, 요놈 봐라. 자, 그럼 진짜 짜증나게 해줄게, 내가. 자, 럴커를 맵에다가 다 펼쳐요. 너 항상 어딜 가든 스캔 뿌리고 다녀라. 어딜 가든 가시밭길을 가길 바란다. 자, 취소해, 그냥.
네가 스캔이 그렇게 많아? <laughs> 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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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캔이 그렇게 많아? 스캔 뿌려. 자, 얘 또 있어. 빨리 와라. 어? <laughs> 어? 자, 스탑러커였어, 이거는. <laughs> 한 마리만 빼, 한 마리만 빼니까 또 정신 못 차리죠. 자, 또 그럴 줄 알고 나도 데뷔를! 와! 자, 간다! 우후! 럴커로만 끝내준다 그랬으니까 럴커로 지금 끝까지 괴롭히도록 하겠습니다. 어디 갔을까? 베슬이. 자, 또 나갑니다. 비켜! 다 죽는다. 어? 얘 또 살짝 올려주고. 자, 다크썸! 양념된 베슬 자, 안녕! 자, 갑니다. 다크썸! 어허! 자, 돌아갈 데가 없습니다. 막다른 골목이에요. 어때요? 자, 베슬 요격하러 갑니다. <laughs> 구할 수가 없어. 자, 이제 슬슬 가볼까? 간다! 간다! 와, 참, 다 죽었어. 언제까지 버티나 보자. 무한이에요, 가스 이제 무한. 게임 끝날 때까지 가스 걱정 없어. 자, 스커지 여섯 마리 박아, 그냥. 지켜봐. 지켜봐. 자, 들어가! 자, 그냥 만수로 해요, 가스. 또 간다, 미안한데, 열두 시로. 약속 지켰다, 나는. 인간적으로 열두 시. 야, 여기서 역전각을 노릴라 그래? 오. 먹어봐. 먹어봐. 자, 여기 또 버로 하겠습니다. 마지막 숨통 조이러 출발! 이거 따라와.
자, 뺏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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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뺏는다. 다 뺏긴다, 다 뺏긴다. 자, 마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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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무리. 자, 앞마당 잔 없을 거거든요? 마무리. 메카닉 상대로 lurker, lurker로 메카닉 상대 처음 이겨보. 언제까지 버틸래? 어? 돈이 너무 많아요, 지금. 너도 업그레이드 잘했네, 어? 그럼 된 거 아이가? 자, 이, 매너요. 자, 이번엔 좀 다를 거다. 조금 따끔할 거야. 자, 들어갑니다. 본진에 스캔 깨버리면은 넌 뭐가 남을까? 잘 가라. 정신교육 완료. 오래 버텼어. 갱생 완료. 예. 사람 한 명 착하게 만들어줬습니다. 어.